안녕하세요. 드라마 찐 시민남자 리뷰어제입니다. 시작부터 여담이지만 이 회차에서도 닥터케이는 여전히 조태섭의 심복이었네요. 그런데 회귀도 아닌 닥터케이를 같은 배우를 썼던데 왠지 희우는 생기지 않았던 개연성 논란이 닥터케이에게는 생기지 않을까 우려됩니다. 아무리 봐도 닥터케이는 이십 대로는 안 보이거든요. 회를 거듭할수록 점점 빅재미가 되고 있는 어게인 마이 라이프 이 회 리뷰에서 이민수 또한 회귀자인 것 같다고 리뷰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원작을 예로 드시며 아니라고 하셨는데 오늘 사 회까지 보고 나니 저는 왠지 확신이 들었습니다. 이민수는 회귀자이고 희우의 조력자이다. 사 회차까지 진행된 가운데 이미 적지 않은 부분이 원작과는 다른 각색을 보였고 그 각색의 정점을 찍는 게 어쩐지 이민수의 회귀이지 않을까. 완벽한 꿀반전. 물론 지금까지 우리의 회귀 히어로 희우는 일 회차 인생과는 다르게 조태섭의 발목을 잡아왔지만 조태섭 또한 회귀자인 김희우와 맞먹을 정도로 고단수, 어느 정도의 흐름을 알고 있는 저승사자가 희우의 보험용으로 이민수 또한 회귀시킨 게 아닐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. 그가 회귀자일 것 같다라는 예상의 증거는 이미 차고 넘치는데요. 그 당시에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내 맘속의 저장이나 꼰대라는 표현도 증거일 수 있지만 무엇보다 확실한 증거는 두 번에 걸친 의미심장한 그의 대사. 희우가 회귀 후 한국대 법대에 합격하고 첫 등교를 했을 때 희우는 교수님의 질문에 멋진 답을 했었습니다. 그때 이를 지켜보던 민수의 대사는 내가 했던 대답보다 더 디테일하네 였었죠. 나이는 희우보다 많지만 의대, 음대, 미대를 거쳐 법대생으론 희우와 동기인 민수가 저 질문에 대답을 했을 리는 없습니다. 그 녀석 또한 첫 등교였을 테니까요. 내가 했던 대답이라는 대사가 말이 안 되는 거죠. 비슷한 의미로 오늘 사 회에서 민수는 희우와 군대 얘기를 나눴는데요. 희우가 군대를 또 가야 하나? 라는 말실수를 했을 때 민수의 반응은 덤덤했습니다. 뭔가 그런 말이 가능하단 사람처럼 말이죠. 이후 희우가 말꼬리를 흐리듯 넘어갈 때도 민수는 뽀글이를 언급하며 군 경험자 같은 뉘앙스를 보였습니다. 하지만 민수 또한 희우와 마찬가지로 군대를 다녀왔을 수 없죠. 매년 수능을 받고 의대와 미대, 음대를 계속 입학해왔습니다. 군대를 다녀왔다면 이 년간의 공백이 필요한데 그의 이력에 그런 공백은 전혀 없습니다. 또한 하하톡 창업자 문성환도 그가 하하톡의 아이디어를 줬다 라든지 맘만 먹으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말로 그의 회귀에 힘을 실어줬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은 천재성이라고 부르는 그의 한국대 이력. 첫 수능을 본 후 의대를 다녔고 이듬해에는 미대, 그리고 그 다음해에는 음대를 다녔습니다. 그리고 희우가 법대에 진학했을 때 민수는 희우와 같은 법대 일 학년이 되었죠. 그리고 그는 희우를 만나자마자 본래 성격이 자유분방한 듯 너스레를 떨며 대놓고 희우에게 접근했습니다.
저는 왠지 민수의 이 이력이 단순한 적성 찾기가 아닌 시간 때우기 같은데요. 그러니까 민수는 희우와 같은 법대 일 학년이 되기 위해 삼 년간을 기다린 거죠. 관심도 없는 의대, 미대, 음대를 재미삼아 다니면서요. 그런데 이런 예상을 하면 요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저승사자가 애초에 희우와 민수를 한 팀으로 생각하고 회귀를 시켰다면 왜 굳이 민수를 삼 년간 기다리게 했냐? 그냥 희우와 비슷하게 보내버리면 되는데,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희우를 회귀시킨 저승사자를 보면 설명 가능한데요. 저승사자가 희우를 회귀시키며 내건 조건은 조태섭에게 지옥을 맛보여주란 조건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목적이 조태섭을 벌하라 였다면 굳이 희우를 십오 년 전으로 돌릴 필요 없이 죽기 하루 전으로만 보내도 증인도 보호하고 닥터케이에게 죽지도 않았겠죠. 하지만 굳이 십오 년 전으로 보낸 건 하루 전으로 보내서 살려놔도 여전히 희우는 조태섭을 잡을 수 없기 때문이었을 겁니다. 즉 저승사자가 희우를 십오 년 전으로 돌려놓은 건 저승사자가 계획한 큰 그림의 일부분이 희우인 것이죠. 김희우를 십오 년 전으로 돌려놨을 때 자신의 계획이 가장 성공에 가까워진다. 그렇게 희우는 십오 년 전으로 돌아가 부모님을 되살리고 일 회차 인생 때와는 달리 조금 더 유연한 인간으로 변모하며 조태섭을 벌할 확률을 높이고 있다. 즉 이민수도 이런 이벤트가 필요했다는 거죠. 부모님을 구하고 변한 희우처럼 이민수에게는 뭔가 변할 만한 포인트가 이천칠 년이 아닌 이천삼 년이었다. 그래서 저승사자는 이천삼 년으로 이민수를 회귀시켰고 거기서 민수는 꼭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한 뒤 김희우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. 단 희우가 오기 전 자신의 무리한 행동으로 미래가 틀어지면 안 되니 단순하게 괴짜처럼 한 학년 다니고 과 바꾸고 한 학년 다니고 과 바꾸며 시간을 때운 거죠. 결국 둘의 만남은 처음부터 저승사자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게 제 예상입니다. 그럼 과연 사 회 동안 첫 등장한 조태섭의 비서 한지연은 회귀자일까요? 아닐까요? 사 회에서는 이민수만큼 한지연도 회귀자일 수 있다는 소스가 뿌려졌죠. 사 회 초반 희우의 감사 인사에 잘 부탁한다는 대답부터 그녀가 문성환에게 문자를 보낼 때 적은 플루토라는 별명, 극중에도 언급되었지만 플루토는 죽음의 신 하데스의 또 다른 이름, 즉 저승사자인 그녀가 현재도 뭔가 그것과 관련 있어 보이는 듯한 설정. 하지만 저의 예상은 한지연은 회귀자가 아니다 입니다. 솔직히 사 회차 시점에서 정확한 이유는 설명드리기 힘들지만 한지연이 이 회차 희우와 같은 회귀자이려면 그녀는 희우를 되살릴 수 없습니다. 희우의 일 회차 인생에서 그녀는 저승사자였죠. 즉 죽은 사람이란 뜻인데요. 단순하게 생각해봤을 때 현재 그녀가 회귀자려면 죽고 난 뒤 바로 회귀가 되었을 겁니다. 그러니까 희우를 살릴 때 저승사자 역할을 할 수 없다는 거죠. 회귀를 하지 않았기에 저승사자로서 희우를 회귀시켜줄 수 있었다.
아까도 언급했지만 저승사자가 희우를 회귀시킨 건 그녀의 큰 그림이었을 겁니다. 조태섭을 잡을 가장 완벽에 가까운 계획. 아마도 그녀가 생각했던 계획에는 자신의 회귀가 포함되어 있었을 수도 있죠. 하지만 그건 완벽하지 않았던 겁니다. 자신이 회귀하는 것보단 김희우를 회귀시키는 것이 조금 더 완벽에 가까웠던 것이 아닐까. 또한 자신이 회귀하면 혼자 가야 하지만 자신이 보낸다면 김희우 외에 이민수도 보낼 수 있으니 자신의 큰 그림을 위해 회귀보단 저승사자를 택한 것이 아닌가. 그리고 만약 자신의 계획대로 희우가 조태섭을 잡게 된다면 자신의 운명도 죽음이 아닌 삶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좀 더 확실한 쪽에 베팅을 하게 된 것이 아닐까. 만약 이 예상이 맞다면 저승사자 한지현이 희우를 회귀시키며 조태섭에게 가까워지면 자신을 만날 수 있다고 얘기한 이유도 대충 이해가 되죠. 희우가 회귀 후 자신을 알아본다면 자신의 미래를 예측하고 구해줄 수도 있다는 기대. 아니나 다를까 희우는 한국대 강연장에서 한지현을 알아본 뒤 곧바로 그녀의 미래를 예측했죠. 현재 그녀가 조태섭의 비서라는 건 자신의 일 회차 인생에서도 그녀가 조태섭의 비서였을 거란 사실. 하지만 자신은 검사 시절 한지현을 보지 못했고 저승사자로서 자신의 앞에 나타난 이유는 그녀가 자신보다 먼저 죽었을 거란 예상. 희우 입장에서는 그런 한지현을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을 테고 그녀를 구하기 위해, 그리고 조태섭의 최측근인 그녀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 위해 한지현에게 점점 더 가까이 접근하겠죠. 미래를 바꿀 힘을 가진 김희우와 현재를 떡 주무르듯 할 수 있는 조태섭의 한판 승부. 과연 하나하나 모이는 히벤저스는 조태섭을 잡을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